발전소를 어떻게 운영하고 있을까? 모햇은 발전소를 어떻게 운영하고 있을까요? 모햇은 발전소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이를 조합원들에게 돌려드리기 때문에 발전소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모햇이 발전소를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모햇은 전국 각지에 수백 개의 소규모 발전소를 동시에 운영하는데 모든 발전소를 수동으로 제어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죠. 만약에 인력으로 해결한다 하더라도 그만큼 수익성이 낮아지게 됩니다. 이에 모햇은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해 발전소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모햇의 발전소 자동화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걸까요? 모햇은 발전소 건설 시 각 발전소에 모니터링 장치 알티유를 설치하는데요. 이 장치는 발전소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모햇 중앙 컴퓨터에 전송합니다. 이 과정에서 발전소에 문제가 감지되면 시스템은 자동으로 문제 분석을 시작하는데요. 분석 결과에 따라 원격으로 바로 해결하거나 필요한 경우 현장에 방문하여 조치를 취할 수 있죠. 이러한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모햇은 불필요한 인력 소모를 줄이고 발전소의 문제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해결해 발전 효율을 높일 수 있었는데요. 특히 발전소 수익에 영향을 주는 발전 시간을 효과적으로 개선해 조합원 여러분들에게 모햇의 높은 수익을 드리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모햇은 지금 이 순간에도 발전소가 문제없이 가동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데요. 고객들이 앞으로 더 편리하게 그리고 더 든든하게 에너지 시장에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모햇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